안녕하세요. 전동 킥보드로 운전일하는 Judaesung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겨울에 한파가 오면은 정말 많이 춥습니다. 예, 살을 파고드는 이 한파 속에서 나를 보호할 수 있는 방한 대비 몇 가지를 한번 제가 준비하는 컨텐츠를 짜봤습니다. 첫 번째 방법입니다. 요거를 추천드립니다. 요게 뭐냐면은 이 핸들에 이거는 이제 손잡이 토시입니다. 요게 있는 거랑 없는 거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이걸 보시면은 안쪽에 이게 손잡이가 스로틀이랑 브레이크 들어가는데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핸들 들어가는 곳. 그럼 여기선 브레이크 잡고 여기선 스로틀 당기고 이렇게 구멍이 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버클 구멍이 이렇게 있고요. 안에 보면은 이렇게 바람을 막을 수 있는 통 같은 게 있고, 안감이 약간 이렇게 털 재질이에요. 요런 어떤 비닐 소재가 바람을 진짜 다 막아줍니다. 이게 킥보드를 타다 보면은 몸이 추워서 못하는 경우보다 손가락이 시려가지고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, 뭐 가죽 장갑이나 스노우보드용 그런 큰 장갑 있잖아요. 제가 그런 것도 써봤는데 뭐 일단은 너무 바람이 좀 들어오기도 하고, 일을 하다 보니까 저는 핸드폰을 이렇게 봐야 될 일이 있어요. 그래서 반장갑만 끼고 킥보드에다가 손잡이 넣습니다. 네이버 쇼핑 이런 데다가 뭐 오토바이 토시나 전동 킥보드 토시 이렇게만 검색하면은 만원대 이하로 이런 훌륭한 제품들 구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많이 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방법, 패딩 바지입니다. 제가 쓰는 거는 구스왕이라고 칸투칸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거더라고요. 일반 면 패딩 바지도 입어봤는데 가만히 있거나 걸어다닐 때는 뭐 면도 상관없는데 킥보드를 주행을 하는 순간 진짜 막 바람이 그 무릎과 이런 데를 다 파고 들어가지고 진드렸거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거의 내복에다가 이거 하나 입거나 거의 뭐 맨살에 입어도 될 정도로 바지를 입고 입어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약간 패션도 별로 안 깨고 그래서 제가 굉장히 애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고요. 겨울에 촬영할 때 빼고는 거의 다 입었습니다. 구스 바지 여러분들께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 방법, 바라클라바라는 겁니다. 이제 겨울철에 스키나 보드 타시는 분들이 좀 많이 쓰는 제품입니다. 어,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네이버에서 바라클라바 검색을 해서 가장 프로 버전. 장점이 뭐냐면은 이 앞에 이런 메쉬 소재가 안경을 쓰고 있잖아요. 이게 쉴드 있는 헬멧을 이렇게 낀 상태로 이 바라클라바를 하게 되면은 안경이 서리가 끼거든요. 내리막길에서 서리가 끼는 순간 진짜 위험합니다. 땅도 안 보이고. 그래서 이 안경에 습기가 차지 않는 어, 기능성 있는 바라클라바를 사용하게 됐습니다. 이 뒷면에는 굉장히 따뜻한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 목 부분과 이마 이런 데를 보호해줍니다. 제가 뭐 여러 개를 써봤어요. 사실은 어, 요것도 요것도 이런 털 소재도 써봤는데 습기가 차지 않는 기능성 있는 들어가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 방법, 요거는 이제 방한화인데요. 이제 요 방한화 같은 경우는 진짜 추운 날 삽니다. 약간 워커나 너무 추운 날은 그런 것도 바람이 다 뚫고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안에를 보시면은 이런 기모 소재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따뜻합니다. 음, 뭐 이런 거 말고도 굉장히 따뜻한 기모 소재 방한화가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걸어다닐 때 괜찮은데 킥보드 탈 때는 이런 방한화가 그 영하의 날씨에는 정말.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쉴드가 있는 헬멧입니다. 반모 헬멧도 있잖아요. 요런 반모 헬멧 같은 경우는 영하의 날씨에는 여기다가 얼음을 이렇게 여기다 꽉 누르고 그런 다니는 그런 기분이 들 정도로 머리가 아파가지고 주행 못할 정도입니다. 쉴드가 없으면은 눈을 못 떠요. 기온이 한 자릿수만 돼도, 왜냐면은 바람이 시려가지고 그러면 이제 땅에 있는 걸 제대로 못 보겠죠. 막 흐릿흐릿해져가지고. 하여튼 이렇게 이제 겨울철 방한 대비하는 거를 다섯 가지 정도 알아봤는데, 어, 여러분들께 정말 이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좋겠고, 이 겨울철에도 킥보드를 주행하시는 분들과 또 킥보드를 타고 일하시는 모든 분들이 방한 대비 철저하게 하셔가지고 건강하게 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.